자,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정석투자티비 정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어, 지금 시간은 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오십구 분, 이제, 어, 화요일 증시가 이제 곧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자, 카운트다운 한번 보면서, 예, 어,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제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무엇을 살까요, 여러분? 자, 오늘은 뭘 사면은 또 용돈벌이를 할 수 있고, 또 뭘 사면은 돈을 벌 수 있는지 한번, 어, 차차 천천히 한번 지켜보시고, 자, 이번에 다룰 종목 영상은 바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웰바이오텍입니다. 웰바이오텍. 자, 따라해 보세요. 웰바이오텍. 차트를 좀 내려볼까? 예. 아, 예. 보이시죠? 예, 웰바이오텍. 예, 보이시죠? 자, 지금 방송 나가고 있는 와중에, 지금, 아, 방송이 지금 라이브가 아닌 라이브 녹화입니다. 예, 라이브 녹화고, 어, 지금 하락 시그널이 와서 지금 동시호가를 하락으로 시작해서 지금 장시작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예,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지금, 어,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웰바이오텍 역시나 또 이 차 전지입니다. 과연 웰바이오텍은 무엇이 매력이 있어서 단기간에 네이버 증권에 인기 검색어로 올랐으며, 또 앞으로 이 종목이 갈 거냐 말 거냐, 랠리를 할 거냐 말 거냐를 한번, 어, 예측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정석투자는, 정석투자는 현업 사업가고 현업 자영업자고, 그 다음에 주식은 부업으로 하고 있지만 나름 주식에, 어, 이 년 전, 이 년 전, 삼 년 전에, 어, 제가 기준으로 주식을 매수 매도하는 방법인 에이스탁이라는 교육으로 제가, 어, 이백삼십 명의 주식 교육생을 배출한 바가 있습니다. 저는 이 교육을 할 때 가장 첫 번째 조건이, 원칙이 뭐냐면은 재무제표, 그 다음 차트입니다. 이 두 가지를 거의 팔, 구십 퍼센트로 적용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그냥 조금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그냥 내용들, 뉴스, 뭐 경제 일반 상식 이런 걸로 이제 취합을 하는 거지, 제가 여기에 뭐 이 차 전지에 근무를 했다거나 이, 이쪽에 전문가라거나 이쪽하고는 전혀 상관없음을 제가 미리 밝힙니다. 아마, 어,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시황 전문가들 모두가 아마 그럴 거예요. 물론 간혹 가다가 그쪽 분야에서 퇴사해서 이쪽 시장으로 들어오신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 다 보면은, 대부분 다 보면은 일을 안 해봤거나 아니면 그냥 자기가 그냥 공부를 해서 그냥 상식을 키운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겁니다. 그러니 어, 이 업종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때 너무 깊게 들어오시면은 저 역시 바닥이 완전히 드러나기 때문에 미리 바닥을 드러내놓고 말씀드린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단순 그냥 업황, 그리고 어 제가 알고 있는 어 재무제표, 그 다음에 제가 보는 차트, 이 기준에서 이 종목을 바라보고 갈 것이다 말 것이다가 거의 팔, 구십 퍼센트 판단이 나온다 라는 점 제가 미리 어 말씀드리고 웰바이오텍 영상을 예, 곧 아니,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화면 보이시죠? 웰바이오텍. <laughs> 얼마나 인기가 많고 관심이 많으면은 지금 일일 트래픽 용량 초과 안내라고 지금 뜹니다. 지금. 자, 웰바이오텍 한번 볼게요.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웰바이오텍 제가 어, 검색을 했어요. 그리고 홈페이지가 있어요. 자, 클릭했습니다. 보이셨죠? 예, 일일 트래픽 용량 초과 안내입니다. 그만큼 지금 뜨겁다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이 지금 뜨겁다는 겁니다. <laughs> 자, 그런데 여러분 잘 아셔야 될 거는 일반 기업에서, 일반 기업에서 홈페이지를 서버 용량을 그렇게 방대하게 만들어 놓지는 않습니다. 저희도, 저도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온라인 쪽에 사업을 셀러로 오랫동안 했습니다만은 일반 이런 사기업이 뭐 접속량이 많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조금만 접속량이 그냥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가정에, 가정으로, 가정으로 예를 들어 칩시다. 제가, 제가 메모를 할게요. 메모를 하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어, 일반 가정, 가정집, 사 인 가족, 사 인 가족 기준으로, 기준으로 손님이, 어, 세 명이, 세 명이 찾아왔을 때, 어, 찾아왔을 때, 뭐, 신발 둘 곳이나, 어, 막 복잡해지는 거와 같다. 이 용량 초과 트래픽 현상은. 그러니까 우리가 거실에 네 명이 원래 앉을 수 있는 자리인데 세 명의 손님이 왔어요. 그러면 큰 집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비좁죠. 그거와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도 큰 용량을 만들어 놓고 준비하고 있는 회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 여기가 뭐 물건을 팔거나 홈페이지로 뭐, 어, 대대적인 홍보를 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그냥 자신들의 그 홈페이지를 알릴 때, 알릴 때 어느 정도 그냥 최소한의 사이트의 용량만 만들어 놓기 때문에, 어, 이게 트래픽 용량 초과가 나올 수 있고, 괜히, 괜히 이걸로, 예, 괜히, 어, 트래픽 용량 초과 뜬다고, 어, 웰바이오텍 주식이, 어, 올라간다는 착각은 하지 말길. 인기 많은 건 맞지만 주가와 관계는 거의 없음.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괜히 홈페이지 접속량 초과됐다고 호들갑 떨지 마시고 절대 그냥 이걸로 주가하고 막 쭉 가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그 부분 꼭 명심하시고 웰바이오텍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웰바이오텍 말 나온 김에 이제 한번 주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웰바이오텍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 조정일까요? 아니면은, 어, 하락 시그널일까요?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준에 재무제표, 제가 교육생분들한테 가르쳐주는 그 재무제표 보는 기준이 있어요. 거의 맞습니다. 거의 제가 백 퍼센트까지라고 제 속으로 말고 가지고 있지만은 그건 제가 수치상으로 그렇게 말씀드리지 못하고 거의 맞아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보, 가르쳐드린 대로 보고 하면은 거의 맞다고 보시면 돼요. 예. 자, 음, 저는 이제 다 답이 나왔고요. 제 기준에 재무제표는 답이 나왔고, 그 다음에 어, 웰바이오텍, 어, 관련 뉴스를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뭐 호재와 관련된 내용은 있어요. 예. 중국 리튬 재련 공장과 가공 형, 가공 협력 각서를 체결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달리고 있다라는 어떤 뒷받침을 해주는 근거 있는 뉴스가 나, 아, 근거 있는 뉴스가 나와 있고, 지금 <clears throat> 어, 이 뉴스까지 나와 있네요. 한 시간 전에 웰바이오텍 주가 급락 거래소 매매 거래 정지 예고. 이거 제목이 헤드라인이 맞나요? 어, 잘못 봤네. 잠깐만. 자, 아, 시간의 매매에서 급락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마 출발이 오늘 안 좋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예. 어, 웰바이오텍은, 어, 짐바브웨로부터 리튬 함유 원석 수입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다. 아, 옛날에 그 광산 그 테마가 살짝 막 떠오르는 <laughs> 그런 느낌이, 예. <laughs> 좀 싸한 느낌도 보이기도 하고, 어쨌든 뭐, 예, 이거는 제 내피, 어, 제, 저의, 어, 내피셜입니다. 예, 자, 우크라이나 재건의 기대감. 자, 기대감. 주가는 선반영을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을 가지고 먹고 살고 올라간다. 아, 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홈페이지가 지금 우리가 지금 볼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넘어가기로 하고, 자, 차트 한번 볼게요. 다시. 자, 다시 지금 오 점 구, 오 점 팔, 지금 최저가가 지금 칠 점 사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어, 공방을 펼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동시호가창에서 웰바이오텍은, 어, 하락 시그널이 좀 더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캐치하지 못하는 동시호가 채널이 있는데, 거기서는 하락 시그널이 좀 더 많고, 어, 전체적인 차트로 봤을 때는 우상향 차트가 맞긴 맞아요. 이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예, 어느, 어느 전문가가 봐도 이거는 전체적인, 어, 흐름세는 우상향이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 웰바이오텍의 기준은, 웰바이오텍의 기준은, 어, 저는 지금 약간의 조정으로 보여집니다. 약간의 조정으로 보여지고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더 많은 종목으로 지금 보여져요. 재무제표상에서도 공격적인 체세를 취하고 있는 재무제표 포지션이 나와 있고, 차트도 어느 정도 지금 뭐 제가 볼 때는 어 거래량, 거래량은 사실 이제 거래량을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주식 플레이어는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수급이 된다는 거는 지금 어 손바뀜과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 매수 매도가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다라는 점이 가장 이상적인 것 같고, 사실은 저의 주식 스타일은 조용할 때 들어가서 시끄러울 때 나온다. 제가 만약에 웰바이오텍을 좀 더 빨리 마-, 만났더라면은 저는 아마 장담, 장담, 장담하건대 과거형입니다만은 이 지점에 샀을 겁니다. 분명히. 그리고 어디에 파냐? 저는 이때 팔아요. 저는 이까지 가지 않아요. 제 주식 스타일이 그렇습니다. 바닥에 사서 조용할 때 먼저 들어가서 시끄러울 때, 아, 지금 이 집이 미분양인 거죠? 그러고 나서 제가 살게요. 나중에 뭐 경기 좋아지면 그때 뭐 아파트가 올라가겠죠. 라는 생각으로 접근해서, 어, 이제 건설 경기가 좋아졌어요. 손님들이, 어, 저 그 집 사고 싶은데 제가 피 얼마 줄까요? 라고 옵니다. 그러면은 뭐 피 한 손에 손피, 손피 한 일억만 주세요. 라고 해서 요때 팔고 나가는 그런 전략을 정석투자는 가르쳐드리고 또 제가 추구하는 주식의 방향입니다. 너무 제가 무리하게 끌고 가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이 바닥에 사서, 이 바닥에 사서, 뭐 바닥에 사서 이까지 끌고 왔다라는 그런 말씀은 드리지 않아요. 그럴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가끔 저도, 가끔 저도 어, 이거 느낌 있네, 괜찮네 라고 해서 좀 밀어붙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럴 때는 뭐 상한가 기준으로 한 두 방 정도 수익은 제가 내고 나오는 경우도 어, 더러 있긴 합니다만은 극히 드물다는 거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웰바이오텍의 어디까지 갈 것인가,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지금 기준에서 웰바이오텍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가 어, 종목 진단을 좀 하고 어, 영상 어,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 어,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어제 삼성중공업 그 영상을 제가 좀 올렸는데, 삼성중공업 제가 영상을 좀 올렸는데 너무너무너무 조회수가 단시간, 단시간에 잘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 삼성전자를 해볼까? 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그래도 또, 어, 인기 품목에 있는 웰바이오텍도 한번 하고, 또 한미반도체 넘어가고, 포스코 넘어가고, 삼성전자 넘어가고, 이렇게 순서를 밟기로 했기 때문에, 예, 어쨌든 어, 여러분들 많은 조회수 감사드리고, 삼성중공업의 댓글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데크하우스 공부 좀 알고 시황하소 라고 하셨는데 인정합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고 재무와 차트를 가지고 제가 주식을 분석하는 게 거의 팔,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저의 경제 주식을, 주식을 고를 때 방식은 생활 주식이에요. 생활 주식. 즉 뭐다? 만약에 어, 웰바이오텍이, 웰바이오텍이 무슨, 어, 우리가 이제 일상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물건이다, 또는 이쪽에 근무하고 있는 지인이 있다 라고 하면은, 어, 요즘 회사 너무 바빠요. 리튬전지 지금 요 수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미치겠습니다. 뭐 너무 지금 일거리 많아가지고 죽겠어요. 피곤해 죽겠어요. 라는 얘기가 들리면은 일단은 저는 무조건 검색해요. 주가 보고 재무제표 봅니다. 그게 제 몸에 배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삼성중공업을 언급했던 이유는 저희 가장 가까운 부부가 그 중에 한, 어, 남편이, 부부의 남편이 시래기, 그 선박, 그 머무르는 공간, 하우스, 예, 그 시공을 하는 인테리어 회사를 운영하기 때문에 얘기를 자주 접해요. 한때는 정말 일거리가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고생하고 진짜 부도까지도 나올 얘기가 나올 정도로 힘들었지만은 지금은 너무너무 다시, 예, 잘 되고 있고 일거리가 너무 많답니다. 사람이 없어서 일을 못할 정도로 일거리가 많다고 하니 제가 삼성중공업이 잘 되지 않겠나? 어, 또 관심 있게 보니까 재무도 좋네? 라고 이렇게 판단이 나오는 겁니다. 물론 근거는 제가 보는 재무제표와 차트를 기준으로 말이죠. 자, 그 부분은 이제, 어, 영상을 올렸으니까 논외로 하고, 자, 제가 얘기하는 동안 웰바이오텍이 반등을 시작했어요. 반등을 시작했어요. 조금 전까지, 어, 오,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마이너스 하다가 지금 다시 끌어올리는 형국을 취하고 있는데, 저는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웰바이오텍이 저는 조금 더 갈 수 있다. 조금 더 여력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어디까지 한번 볼 수 있는지 우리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요. 지금부터. 자, 제 기준의 웰바이오텍입니다. 제 기준의 웰바이오텍. 어, 제가 보는 웰바이오텍은 목표가, 어, 자, 제가 보는 웰바이오텍 사천오백 원. 중기 목표가, 아, 요거는 중장기로 갈게요.
어, 아, 이거 육천 원 잡겠습니다. 자, 육천 원. 지금부터 딱 두 배 정도 가까이 걸리죠. 예. 육천 원 잡겠습니다, 여러분. 자, 육천 원 잡고, 어, 웰바이오텍, 예, 제가 목표가 한번 설정해 봤어요. 어, 솔직히 조금 제가 여유만 있다면은 사고 싶을 정도로 지금, 어, 매력적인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종목은, 어, 개인적으로, 음, 제, 어, 웰바이오텍은, 어, 어지간하면 전업 투자자나, 어, 주식을 자주 볼 수 있는 사람이 매수하면 승산이 좋다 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왜냐면은, 어, 하루하루 일회 일비가 좀 될 수가 있는 과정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주식을 잘 못 보고, 어, 직장에 매일, 어, 몸이 좀 많이 매이고 자유롭지 않은 분들은 아예 그냥 육천 원까지 묻어놓고 갈 자신 있으면 가고, 그렇지 않으면은, 어, 단기 목표가 사천오백 원을 향해서 등락을 심하게 아마 가지면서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웬만하면은 이 종목은 조금 여유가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분들이 접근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웰바이오텍 매수해도 좋다. 자, 결론 적을게요. 라는 말씀을 제가, 어, 드립니다. 자, 진입 가격은 오늘 중에 한번 그 진입을 해 보시면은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고, 예. 괜찮을 것 같고, 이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예, 입이, 지금 오늘 현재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어, 어느 정도까지 진입을 해주시면 좋냐면은, 어, 아까 제가 보니까 지금 떨어지는 가격대를 보니까 만약에 운 좋게 삼천이백 원까지 만약에 접근을 하게 된다면은 저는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고, 지금도 솔직히 저는 삼천오백 원 정도도, 어, 매수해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확대를 해서 보여줄게요. 예, 요 가격, 요 가격이 접근하고 삼천이백 원까지 와주면 정말 thank you고, 그래서 일 차 매수로 한번 접근하고 떨어지면 좀 더 살려는 어떤 그런 포지션을 취하면서, 어, 접근해 보시고, 한 세 번 정도는 분할해 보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어, 약간의 숨고르기를 끝내고 난 다음에 또 한번 치고 나갈 가능성이, 어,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어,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 봅니다. 자, 어디까지나 투자의 판단은 여러분 개인에게 있으며, 어, 정석투자는 정석투자의 개인적인 어떤 그런 예측과, 어, 그 뭐죠? 투자의 견해로 말씀드린다는 점 꼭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아무쪼록 안전투자, 그리고 많이 먹으면은 설사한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어, 적당히, 어, 포만감이 살짝 오는 정도까지만 먹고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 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십팔 분, 예, 실시간 라이브 종목 추천인가요, 이게? <laughs> 예. 어쨌든 추천은 뭐, 추천은 추천이죠. 사라고 했으니까. 예. 라이브 종목 추천, 웰바이오텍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투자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